자, 반갑습니다. 21서 프리파워요. 이번 군단리그 12시즌 16강 경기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만에 손기현 해설 나와줬어요.
네, 안녕하세요. 또 나왔습니다. 또견입니다.
<laughs> 이제 되게 뭔가 좀 친근한 느낌이 좀 드는데, 느낌이 어떤가요?
제 목소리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그래도 저는 최대한 맞춰서 발성이라던가 이런 거를 연습을 조금씩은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발전 모습 보여드리겠고, <laughs> 저 고양이 집사님 <laughs> 어떡하죠?
아, 얘가 오늘 간만에 좀 울고 있네. 얘도 출연하고 싶은가 봐요.
그러게요.
오늘 경기는 저희가 좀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좀 그동안 안 봤던 이 군단의 경기를 좀 보도록 할게요. 10시에 이제 시작인데, 항상 느끼는 거지만 항상 한 경기만 좀 녹화를 한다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자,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명장과 원의 경기 녹화하도록 할게요. 명장 군단 예전에 한번 이제 올라왔었던 기억이 있는데 13, 14 서버 명장 군단이죠. 왼쪽이 이제 명장 군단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오른쪽이 보시다시피 원군단이죠.
아무래도 저도 이제 주변에 좀 물어봤는데 오늘 경기는 좀 예측이 그나마 가장 좀 어렵지 않겠느냐, 이런 평가를 좀 받았어요.
그렇긴 한데 원군단이 그래도 살짝 무세할 것 같다라고 말을 하셨거든요. 다른 분들. 근데 뭐 이것도 결국에는 붙어봐야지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면 양쪽 측 인원도 상당히 많은 걸로 나오는데 지금 교량 싸움부터 시작을 하고 있거든요.
자, 명장 하면 아무래도 좀 이순신 장군이 좀 떠오르지 않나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 영화 제목 그대로기 때문에 그 장군님이 생각날 수 있도록 열심히 하셔야 될 겁니다. 원군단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실제로 뭐 지난 시즌에도 이 원군단 뭐 충분히 건재했어요. 4강도 올라가고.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 유력한 후보라고 그 뭐라고 해야 되죠? 그 유력한 후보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 그래도 4강에 가기에는 충분한 전력 분전 아닌가요?
아, 그렇죠. 이게 항상 보면은 이 원군단은 꾸준히 성적을 좀 냈었어요. 이제는 뭐 좀 우승권에서 좀 멀어진 게 좀 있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꾸준히 16강과 8강, 4강 등의 성적은 또 내주고 있죠.
네, 그렇죠. 근데 보시다시피 지금 오늘 이 교량 싸움이 좀 길어지는 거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어느 한쪽이 지금 보시면 섣불리 지금 들어가기가 좀 그렇죠. 아무래도 전력 파악이 서로 안 되기 때문에.
이 최근 이 최근에 이제 쌍고검이 뜨면서 이제 어느 정도 좀 이슈가 좀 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것도 그렇고 최근에 좀 그 쌍보검 때문에 많이 그 랭커분들 쪽에서도 좀 많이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손견 해설도 한번 맞아봤나요?
아, 저는 맞아봤는데 그 원래 회초리는 그 나뭇가지 그 꺾어서 그냥 만들잖아요.
<laughs> 아, 그렇죠.
그 일반적인 빨장으로 맞으면 그 나뭇가지로 맞는 회초리로 맞는 느낌인데 그 유비 유비 그 쌍구멍으로 맞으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마치 그 도금한 아니 그 쇠를 담금질한 쇠로 맞는 느낌.
<laughs>
영역이 맞을 때마다 살짝 하나하나가 떨어져가지고 그냥 너덜너덜해진 느낌. 그 맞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지금 명장 측에서 먼저 넘어왔어요. 교량 싸움을 걸고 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명장 측에서 지금 승부수를 살짝 띄우려고 하는 것 같은 게 여기서 한번 좀 전력을 줄여보려고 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렇죠. 이게 일단 이 교량을 어느 정도 장악을 좀 해놔야 이게 이후에 승부가 좀 편해지지 않겠습니까?
네, 그것도 그렇고 이제 여기서 싸움을 이득을 많이 봐줘야 이제 명장 측에서 좀 유리해지지 않나요? 근데 보시면 일단 좀 뭐라고 해야 되죠? 아직까지는 그래도 원이 잘 막아내고 있는 것 같죠.
이게 아무래도 좀 이 교량 부근 요즘 교량 부근 내주면 참 경기 되게 힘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이게 또 저희가 그때 보시다시피 원래 이 게임이 그 패치 전이죠. 패치 전에는 그 남은 시간 5분이면은 이제 버프가 가속, 감속 이렇게 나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요즘 버프 같은 걸 보면은 이제 남은 시간에 제한이 없이 가끔씩 그 빠르게 감속, 가속 버프가 나올 때가 있어서 이게 좀 비비가 의도를 한 건지 모르겠는데 그런 것 때문에라도 이제 오히려 교량을 뭐 먼저 점령을 일단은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 그렇죠.
그래야 이제 버프도 먼저 선점을 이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그 교량을 먼저 가져가셔야 이제 그 이동 양측으로 이동이 그 원활해지니까요, 아무래도.
네, 자,
일단 지금 보시면 명장 측에서 조금씩 조금씩 그 뭐라고 해야 되죠? 틈새를 좀 짚고 오시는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몇 분 계시긴 한데.
네, 이 공간을 조금씩 비집고 들어오고 있네요. 근데 원군단도 지금 수비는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양측 차이가 서로 이제 지금 보여드렸지만 명장 측은 혹시 모를 이 기습에 대비해서 이 성문 안쪽에 좀 인원들이 좀 대기를 하고 다 안 나온 상태고, 이 원군단은 거의 대부분이 수비보다는 다리 쪽에 좀 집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보기에는 일단 원군단이 수비를 그 하고 여기서 이제 명장 어절로 막은 다음에 교량을 확 덮쳐서 넘어가려고 하지 않을까요? 아직 보시면 아직 한 분도 그 원군단 중에서 넘어간 분들이 없거든요. 일단 그 버프 위치에는 하고 계신데 상대측 그 명장 교량에 보시면 원군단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막 상대를 덮치고 있지는 않고, 습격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네, 아직까지 양측 교량 싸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별다른 움직임은 아직까지는 없어요, 양측.
지금 맵을 계속 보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 교량에서의 그 소규모 전투를 제외하고는 양측 간의 다리는 지금 군단리그 시작한 데랑 마찬가지로 평화롭습니다, 지금.
근데 아무래도 좀 명장 측에서 변수를 둘 수도 있는 것이 이 쌍구검을 어쨌거나 어느 정도 좀 보유를 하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렇죠. 이게 아마 변수가 될 수도 있을 건데 이게 의창검도 만만치는 않거든요.
아, 그렇죠. 자, 전장 효과 보겠습니다. 이게 원군단이 가져갔네요. 지금 버프를. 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앞열 하나랑 그 창병은 딱히 효과가 별로 없죠. 창병을 요즘에 혹시 프리파워님도 창병 쓰시나요?
썼는데 하도 쳐맞다 보니까 2군으로 뺐어요. <laughs>
이게 제 생각에는 오히려 장기방 아니면은 기기방이 제일 아직까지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와, 근데 지금 명장군단도 교량에서 지금 굉장히 좀 자리 잘 잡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아, 근데 이게 지금 명장 측 생각은 교량에서 지금 원군단을 밀어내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어느 정도 전투 인원들이 넘어와서 지금 싸우고 있는데, 아, 이게 좀 흔들리질 않아요, 지금.
그렇죠. 지금 보시면 그래도 회복 구역을 확인을 해보시면 지금 명장이나 원이랑 그 회복 구역의 인원 정도가 비슷하거든요. 지금 보도가.
양측 소모는 좀 뭐 비슷하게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긴 한데 이거는 뭐 나중에 또 그 버프 싸움도 버프 싸움인데 그 후반을 이거는 서로 보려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 원군단이 좀 더 버프를 가져가고 있거든요.
네, 버프 싹쓸이죠 이거. 이거 명장분들도 버프를 신경 써야 합니다. 이거 안 그러면 이게 버프도 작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크거든요. 이게 조금씩 조금씩 타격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 이제 명장분들도 어느 정도 그 버프를 챙기는 약간 룰로 따지면 그 정글러라고 하죠. 약간 그런 분들이 좀 네, 버프를 챙기셔야 되지 않나.
아, 그렇죠.
지금 원이 버프 독식을 다 해버렸죠. 거의.
근데 이게 지금 보면은 원군단은 지금 약간 좀 수비만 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냥 안 넘어갑니다.
그렇죠. 이게 뭐 아직까지는 그 원이 넘어간 그 움직임이 없잖아요. 근데 보면 왠지 원이 그 남은 시간을 좀 뭐라 해야 되지? 한 5분 정도 남기고 그 넘어가서 상대방 진영을 공격하지 않을까.
나 이거 그냥 거의 수비만 하고 있습니다. 원군단. 그 아무래도 한방 러시를 좀 노리는 걸까요? 움직이질 않아요.
네, 이거 왠지 그렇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이거 보시면 서로 이제 교량 싸움에서 교량만 때리고 있거든요. 이거 아직까지 10분 정도가 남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그 5분 정도라 가지고 그 분기점을 넘어가면은 그 분명히 원이나 명장 쪽에서 그 오더를 내릴 거예요.
어, 그렇죠.
명장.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냥 서로 기싸움 하고 있는 거라고 봐줘야겠죠. 이제 이런 데서 소소하게 그 버프 싸움 한 번씩 해주고요.
근데 계속 지금 버프를 가져가고 있는 건, 지금 들어가는 것 같죠, 지금? 아, 원군단 들어갑니다.
지금 원군단 확 들어갔네요. 지금 북문 확 뚫리고 있죠.
어, 근데 이거 지금 명장 지금 인원이 없어요?
이거 이렇게 되면 지금 3분의 1 까였거든요. 3분의 1 정도 까였는데 이 속도면 1분도 안 돼서 성벽 다 날라갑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아, 이거 인원 빨리 와야 됩니다. 이거 지금.
이거 이제 교량이 문제가 아니라 이 성벽 문제인데 이 성벽에서 잘 막아놔야 명장이 좀 편하지 않나요?
자, 그러면서 지금 양쪽으로 지금 공략을 들어가고 있거든요. 자, 성문. 이게 좀 약간 명장 측에서 좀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 근데 이제 내구도를 봤을 때는 명장 측이 지금 거의 뚫려가는 느낌이거든요.
아, 지금 이게 어디 돌아다닐 타이밍이 아닌 거죠, 지금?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원이 안쪽으로 그냥 일렬을 다 먹어버렸거든요.
이거. 아, 근데 이게 지금, 아, 이게 알박기를 안 해놨네요? 이렇게 되면은 근거지가 그냥 뚫려버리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명장분들이 많이 힘들어 보이시네요.
보통의 상황에서 이제 성문이 어느 정도 뚫릴 것 같다고 이제 예상이 되면 보통은 어느 정도 이 위치들에 이게 사실 미리 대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게 보면 이게
아, 근데 이게 지금 보면 명장도 그냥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약간의 근데 이게 엘리전으로 돼버리면
근데 이게 지금 보면 원이 더 빨랐기 때문에, 예, 그렇죠.
이게 좀 차이 이것도 어느 정도 그 자리 싸움을 해주면서 했어야 되는데 지금 너무 우왕좌왕하다 끝나버린 느낌이라서 제 개인적인 소감으로 좀 아쉽다고 느껴지거든요. 지금 벌써 내구도가 반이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왜 명장 측에서 이 버프를 좀 확보를 좀 안 했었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거는 이제 또 차라리 이런 류의 엘리전이었으면 그 명장분들이 감속과 가속 버프를 그러니까 그냥 솔직히 버프가 랜덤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버프를 좀 가져와서 조금이라도 유리한 싸움을 이끌어냈어야 되는데 그런 점에서는 좀 살짝 아쉬운 것 같아요. 지금 자리도 일렬이 다 뺏겨서 이대로면 그냥 경기가 종료될 것 같죠.
아, 아직 못 들어갔어요, 이 명장. 아, 근데 지금 이게 내구도가 다 떨어져서, 아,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게.
승부가 좀 결정이 날 것 같죠?
그렇죠. 아쉽게도 명장이 여기서 이긴 힘들어 보입니다.
아, 네, 경기 끝났습니다. 아니, 로딩 중 맨날, <laughs> 왜 맨날 로딩 중 뜨는 거야, 이거. 아,
이게 뭐 항상 비비가 그렇지 않습니까?
골치 아프네요.
자,
어쨌거나.
이제 다 끝났죠?
네, 대진이 어느 정도 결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뭐 그 저나 뭐라 해야지, 피파님이나 이렇게 화영이나 아까 그 말씀하신 대로 지금 된 느낌이죠?
네. 16강은 모두 끝났고, 이제 8강 대진이 나왔습니다. 특히 이제 검과 백룡은 이번 시즌이 무려 세 번째 맞대결이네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두 분 다 숙명의 대결 아닌가요?
아, 요번에 검이 설욕전을 할 수 있을지 좀 기대가 되고요. 거의 대부분 지금 대진을 보면 이 올라올 만한 군단들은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네, 그것도 그렇고요. 지금 근데 보시면 A조가 그 사실상 거의 결승전급 아닌가요?
<laughs> 아, 그렇죠.
전력이.
자,
여기는 진짜 결승전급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다른 분들도 그렇지 않은 건 아닙니다만 워낙 그 막강한 군단들이라서.
이거 기대되네요, 이건. 그래서 저희는 녹화 마치고 이따 8강 경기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